예. 그러면 그 박사보다 더 높다는 것이 뭐죠?
감사, 감사.
예?
감사.
아, 감사죠, 감사. 감사보다 더 높은 거는?
봉사.
네, 봉사. 자, 그래서 이제 그러면은 우리는 공자, 맹자, 순자, 노자보다 더 높은 게
우자.
네, 바로 이것입니다. 이게 뭐죠? 네, 행복 웃음 씩. 다 함께 우리 행복 웃음 씩 한번 웃어보겠습니다. 씩. 자, 우리 이 씩이란 것은요, 우리 국제웰빙 전문가협회 김용진 협회장님께서 직접 개발하신 겁니다. 씩, 씩. 예. 자, 이, 이번에는 예, 행복을 주는 사람이라는 이 슬로건 아래 김세화 강사님을 모시겠습니다.